얍스, come on.
방 틀었어? <clears throat> 수다 시간. 아, 빨리 인사 멘트 남기세요, 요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이 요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빨리 오세요.
딴 따단.
빨리 오십시오. <laughs> 아,
<laughs> 어허허허허.
아, 바로 시작하죠, 그냥.
어, 바로 시작한다고요? 아, 세 시부터잖아요.
Come on, baby.
어, 세 시 다섯, 세 시 오 분이네.
대신 시작합니다.
사람 좀 오면 시작하죠. 아, 네, 안녕하세요.
근데 일단, 일단 먼저 시작해야겠네요.
다, 전 다크그린스타입니다.
일단 시작하고 있을 테니까 빨랑빨랑 오세요.
빨랑빨랑 하세요.
자, 이무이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없다니.
기다려주세요.
참 엄청난 거.
휴대폰으로 이거 보는 거기 때문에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아, 이거 맙소사 이럴 순 없어.
<laughs> 안 돼, 맙소사. 이럴 순 없어. 사람이 없잖아. 아우, 내 눈. 아, 내 눈. 무서운데, 이거? <laughs> 글자가 무서워.
차, 차, 차 부수기가 더 무서워.
글자가 무섭잖아. 아이고.
친구의 첫 번째 이무입니다. 잠시만요. 첫 번째 이무예요.
첫 번째 임무입니다. 친구의 내비게이션.
잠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이무이 뜻밖의 저주.
아, 그래요? 뜻밖의 저주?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하셨잖아요? 하잖아요. 저 사람 죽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그게 현실이 돼버리면 어떨까요? 유치원 다닐 때 어떤 남자애랑 싸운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그 남자애가 죽었길래 그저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초등학교 때는 이유 같지도 않은 이유로 체벌하는 선생님이 계셨고 저도 많이 맞았죠. 하, 이런 선생님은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날 선생님이 죽었어요.
이때까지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능력을 확신하게 된 건 중학교 시절이었어요. 왕따를 당했었는데 저를 왕따시키던 패거리들이 모두 죽었을 때죠. 너무 무서워서 앞으로는 절대 화내지 않고 살아가기로 했어요. 근데 고등학교도, 고등학교 때도 몇 명 죽었어요. 양아치들이랑 싸가지 없던 애들. 간절히 죽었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하지 않아도 죽는다는 생각에 너무 충격받았어요. 결국 울면서 어머니에게 털어놓았는데 처음엔 믿지 않으시다가 제 주위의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죽었기 때문에 절 곧 믿으시더라고요. 마침 퇴근한 아버지께서도 말씀을 드렸, 말씀, 아버지께도 말씀을 드렸죠. 부모님 모두 얼마나 힘들었겠니? 아이의 죄는 부모다. 너는 나쁘지 않아. 라고 말씀하셨어요. 의지할 곳이 생겨서 정말 기뻤어요. 부모님께 감사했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아버지와 어머니는 죽어 있더라고요. 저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요. 저, 저, 어, 뭐지 이게? 왜, 왜 죽지? 해설을 보자.
그래요.
주인공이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라 주인공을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사람이 죽는 거죠. 주인공을. 헉! 부모가 아이의 죄는 부모의 죄라고 했으니 마음속으로 이런 자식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생각해서 부모님이 죽었대요. 와. 와. 와, 너, 와, 그렇구나.
어, 다음 거 내가 읽고 싶습니다. 그, 어쨌든, 어?
예.
어, 문장 좀 나눠가면서 읽죠? 문장?
한, 한, 한 이야기씩 읽어요. 자, 다음은 다크그린스타님.
네. 아, 네.
고무베이베.
예.
빨리 와요, 제발.
빨리 와요. 요이, 요이, 요이라니.
네, 읽어주세요.
네. 요즘 내가 사는 주변에 괴한에 의한 묻지마 살인 사건이 자주 일어나고 있다. 매일 밤 많은 사람들이 칼로 난자되어 살해당하는 것 같아. 실제로 자신이 위험에 처하는 상황이 되면 경찰 따위는 의지가 되지 않지. 매일 밤 편의점에 가서 야식을 사오는 것이 일과가 된 나로서는 주머니에 나이프를 넣고 다니고 있어. 자신의 몸은 자신이 지키면, 자신이 지키지 않으면 안 되니까. 언제나처럼 오늘도 편의점에서 야식을 사고 돌아오는 길이었다. 인기척 없던 길가에 내 뒤로 발소리가 가까워져 왔다. 혹시 그 소문의 그 괴한일까? 따라와서 날 찌를 생각 아니야? 아니면 등 뒤에서 소리 없이 덮친다거나.
나는 주머니 속에 나이프를, 나이프를 손으로 꽉 쥐었다. <clears throat> 온 정신은 내 등 뒤에 집중돼 있었어. 훅 훅 하는 거친 숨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뒤돌아본 순간 놈과 눈이 마주쳤자, 아니, 마주쳤다. <laughs> 생기 없는 눈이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위험을 느낀 나는 녀석보다 빨리 나이프를 꺼내 내리쳐버렸다. 휴. 오늘 밤 혼자 네 명의 괴한을 베어 죽였다. 과연 괴, 괴한들이 사라지고 이런 사건이 끝난 날은 언제가 될 것인가? 아니, 언제가 될 것인, 것일까?
해설을 봐봐. 해설을 봐봐.
해, 해석 보죠, 해설. 해설. 하룻밤에, 하룻밤에 무려 네 명이나 살해한 주인공이 바로 괴한.
헉! 그렇구나.
그렇군. 그렇구나.
세 번째 이거 읽어볼게요.
네, 세 번째.
세 번째는 좀 겁나 기네.
세 번째.
한번 읽어보죠.
네.
세 번째 제목, 사이좋은 남매. 시작합니다. 얼마 전부터 누나가 내 방에 찾아오기 시작했다. 똑똑. 어김없이 자정이 되면, 자정은 열두 시를 말하는 거예요. 새벽 열, 그 열두 시, 그냥 딱 열두 시. 누나가 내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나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다. 조심스레 문을 두 번 두드린 누나는 벌컥 방문을 들고, 방문을 들고 방문을 열고 들어왔다. 새파랗게 질린 얼굴에 누나는 내 방 침대 위로 뛰어올라 가장 구석진 자리에 앉아 양무릎을 끼워 안고서는 부들부들 몸을 떨었다. 또 왔어. 또, 또 왔어. 내일까지 제출해야 할 레포트를, 레포트? 레포트가 뭐지? 뭐 서류 같은 건가 봐요.
아.
작성하느라 나는 바쁘게 손을 움직였다. 시선은 모니터에 고정한 채였다. 잔뜩 겁에 질린 표정을 한 누나는 손톱을 잘근잘근 깨물며 중얼거렸다. 또 왔어. 나를 잡으러 왔어. 어떡해 무서워. 나 귀신 보여. 자꾸 보여. 누나는 내가 대꾸해주기를 바라며 나를 향해 계속 말을 늘 늘어놓았다. 어떡하지? 나를 잡아가면 무서워. 자꾸 보여. 검은 사람들이 자꾸 보여. 나는 끝까지 대구, 대꾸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점점 커지는 누나의 목소리가 거슬려 응 하고 건성으로 대답했다. 나의 대꾸가 만족스럽지 않은 듯 누나는 이번엔 소리를 내며 훌쩍이기 시작했다. <laughs> 너는 <laughs> 누나가 오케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 거지? 처음 누나가 내 방으로 왔을 때는 한두 번이라 한두 번 이러다 말겠지 하는 생각에 친절히 맞아주었다.
하지만 내가 대꾸를 해주면 해줄수록 누나의 하소연은 자꾸만 길어져서 내가 침대 위에서 자고 있을 때에는 머리맡에 앉아 혼자 훌쩍이거나 내가 책상에 앉아 주저리 주저리 말, 내 책상에 앉아서 주저리 주저리 말을 늘어놓는 일이 많아졌다. 이제는 나도 그런 누나가 무서워져서 며칠 전부터는 누나를 보지 않고 있는 중이었다. 응? 뭐라고 좀 말 좀 해봐. 침대에 일어나 내 뒤로 다가오며 훌쩍이는 누나의 소리가 내, 나는 키보드를 두드리던 손이 멈췄다. 자박자박. 누나의 발소리가 가까워질수록 울컥 화가 치밀어 오르는 나는 고개를 돌려 누나를 바라보며 버럭 소리를 지르고 말았다. 이제 그만 좀 해! 내가 큰 소리를 내자 나에게 다가오던 누나는 빨갛게 충혈된 눈을 번뜩이며 나에게 와락 달려들며 나에게 얼굴을 들이밀었다. 이 집에서 나를 보는 건 너밖에 없잖아! 뭐야 이게? 해설을 보면 주인공은 귀신이, 주이, 귀신을 볼 수 있대요. 누나는 귀신이었고. What the fucking. 그렇군. 와, 진짜 무서워.
아, 그렇구나. 그래.
와, 정말 무섭다. 와, 정말 무섭다. 그렇군.
아, 이거, 이거 엄청 긴데, 이거?
제가 읽어드릴까요?
아, 아니, 아니야. 아이, 방. 어, 다음, 다음에 긴 거 나오면, 다음에 긴 거 나오면 반반씩 읽도록 하죠.
그렇죠.
네, 시작하자. 시작하죠. 어.
이렇게 없지?
지?
음.
아유, 이. 오늘은 민티비 성님도 안 오시네.
어? 유튜브에 들어가면 혹시나 보는 사람 있을 거예요.
유튜브요?
그렇지 않을까요?
음, 그러, 그럴까요? 그럴까요, 과연? 그럴까요? 아유, 아유, 유튜브에 들어가면 보는 사람이 있겠지? 종료는 아니고 잠시 일제중, 일시정지.
어, 나 실시간 돼 있네.
어.
내 유튜브 들어가.
에?
내 유튜브 들어가 봐.
일시정지 해놨어?
어. 앙해는 뭔데? 앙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강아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말해라. 저는, 저는 실제님. 자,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누구 놀리기입니다. 제대로 미보다.
내 거 들어가 보라니까, 친구요.
왜?
생방 되고 있는지. 내 이 사람보다는 더 이게 많은데. 뭐 하고 있네, 진짜네. 돼 있네. 나는 한 명도 안 했네. 아무도 없네. 야, 지금 다시 뜨는지 봐봐.
어?
잠시만요. 지금 아무도 없네. 와, 정말 아무도 없다. 와, 정말 아무도 없네.
아,
그래, 아무도 없어.
브레, 브레.
아무도 없어요. 잠시만 볼게요.
아무도 없어요.
아, 하지 마요.
아무도 없어요.
정말 딱 한 명 있네요. 저요, 저.
어, 아, 갤러리였어.
사람이 우왕 왜 나와요? 우왕 왜 나와?
우왕. <laughs> 채팅방. 채팅방. 우왕. 우왕.
우왕 왜 나와요?
우왕.
흠.
그럼 계속 보도록 하지요.
네, 계속 보도록 하.
니 지금 댓글, 댓글 좀 날, 남겨주세요. 하고 있긴 한딩.
어허. 어허.
그러면,
어허. 어허.
어, 되게 시끄러워.
어우.
매우 시끄럽군요. 오 번 읽겠습니다. 뭐예요?
아, 이거, 이거 반, 반만씩 읽죠? 아, 반만씩 읽죠, 이거.
저 여기까지 읽을게요.
네, 저는, 네, 아니요. 그냥, 아? 그냥, 그냥 한 문장, 아니, 한,
일단 오 번.
잠시만요. 오 번, 차원이 다른 커플.
하, 아, 잠시만요. 한 연인이 자신의, 자신들의 친구들과 함께 산으로 놀러갔다. 그런데 비가 매우 많이 온 것이다.
아, 잠시만요.
하지만 별장에서 지낼 것이기 때문에 별다른 걱정은 하지 않았다.
아, 잠시만요.
왜요?
잠시만요. 이거, 이거 세, 세 문장씩만 읽도록 하죠, 세 문장.
왜요? 응.
아니요, 그냥 한 문장씩 읽어요, 한 문장.
아니, 세, 문, 세 문장.
아, 네.
처음부터 할게요. 한 여인, 연인들이, 한 연인이 자신들의 친구와 함께 산으로 놀러갔다. 그런데 비가 매우 많이 온 것이다. 하지만 별장에서 지내길, 지낼 것이기 때문에 별다른 걱정은 하지 않았다.
어. <clears throat> 비는 더 거세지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산에 올라가다 넘어져서 심하게 다쳐버렸다. 여자친구는 다리까지 절며 피가 멈추질 않자 여자친구를 제외한 남자친구와 그의 친구들은 사람을 데리러 모두 그녀를 두고 가버렸다.
그녀는 아무도 오지 않는 산 중에 혼자 남자 조금 무섭다는 생각이 들고 불안하고 초조했다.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난 뒤 남자친구를 제외한 남자친구의 친구들만 돌아온 것이다. 여자친구가 그들에게 남자친구는 어디 있냐고 물어보자 그들은 대답을 못하였다. 불안한 생각이 든 그녀는 화를 내며 풀어봤다.
어흠.
사람을 찾으러 가다가 그 녀석이 절벽인 줄 모르고 떨어져 죽어버렸어. 친구들이 그렇게 말했다. 아, 말한다. 충격에 휩싸인 그녀는 친구들의 부축을 받으며 정신없이 별장으로, 별장으로 올라왔다.
별장에 도착해서도 그녀는 자꾸 울었다. 그런데 갑자기 누가 문을 세게 두드리며 여자친구의 이름을 불렀다. 자신의 남자친구 목소리로. 놀란 그녀는 벌떡 일어나 문을 열어주려고 했다. 그런데 옆에 있던 남자친구 친구들이
<clears throat> 음, 좀, 안 돼, 가지마. 분명 귀신일 거야. 여자친구는 그들의 말을 무시하고 문을 열었다. 그런데 만신창이가 된 남자친구가 갑자기 그녀의 손을 잡은 채 아무 말 하지 않고 뛰었다. 뛰어버려.
그녀는 당황스러웠지만 일단 자신도 그를 따라 뛰었다. 그녀가 뒤를 돌아보니 별장에서 나온 남자친구들의 친구들이 그 둘을 쫓아오고 있었다. 남자친구는 더욱 빠르게 달렸다.
<clears throat> 그렇게 별장이 안 보일 때까지 뛴 뒤 그가 그녀에게 이렇게 말한, 말한다. 나만 살았어. 그러자 그녀가 말한다. 그래, 너만 살았어. 어, 뭐지 이게?
해석을 좀 볼게요. 그녀 역시 이미 죽은 사람이었대요.
어,
좀 무섭긴 하네. 그래. 반전이네, 반전 스토리. 잠시만. 근데 남자친구 친구들이 그 여자를 봤다면 그 사람은 음, 귀신을 볼 수 있는 사람 아니에요?
어?
여자친구가 죽었잖아요. 근데 남자친구 친구들이 뭐 얘기를 했잖아요. 막 쫓아오면서 귀신인데 어떻게 형태가 보여?
어.
그러니까 뭐, 뭐 어떻게 됐대요?
네, 어쨌든, 어쨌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죠.
들은 것 같군. 다음입니다. 자, 깨달음. 여자의 마지막 기억은 <clears throat> 머리에 강한 충격을 받고 피를 흘리며 집 밖으로 끌려져 나가 주차가 된, 바깥에 주차가 된 트렁크에 집어넣어진 것이었다.
어.
그 이후 일어난 일은 모두 흐릿했다. 그녀가 비좁은 어둠 속에서 눈을 뜬 것은 단 몇 분 전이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눈꿈 방송 와봐.
눈꿈 방송.
저, 저도 방송해야 돼요. 어.
네, 네, 저희도 방송해야 돼요. 네. 어.
오랜만에 댓글이군.
그, 그렇군.
<clears throat> 계속하겠습니다. 그곳은 끔찍하게 더웠고 그녀
눈꿈이 더 예쁘다 됐냐?
어제는 하죠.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그곳은 끔찍하게 더웠고 그녀는 공기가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문제는 그 공포 때문에 그녀의 호흡이 가빠지고 있었던 것이다. 그녀는 손과 발로 가장자리를 따라 훑으며 완전히 갇혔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손이 떨렸고 심장박동이 드럼의 독주처럼 빨라졌으면서 몸에 땀으로 젖어갔다. 그녀는 자신에게 큰 소리로 말을 걸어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지금 차는 움직이고 있지 않아. 그녀가 말했다. 그러니 곧 누군가 다가와서 이걸 열어주게 돼 있어. 그러나 몇 시간처럼 느껴지던 몇 분이 흐르고 공포가 점점 커졌다. 그녀의 비명은 누구에게도 닿지 않았다.
어?
응?
어?
응? 네?
<clears throat> 네? 뭐죠 이게? 뭐죠 이게?
음, 들어왔다가
어, <clears throat>
나중에 보러 갈게요. 조용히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네, 나중에 보러 갈게요.
빛과 소리의 부재가 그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하고야 마침내 그녀는 티비를 보았던 것을 생각해냈다. 만약 후미등을 부술 수 있다면 공기를 얻으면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 그러면 사람들도 찾아볼 수 있을 거야. 그 어두운 감옥에서는 어디가 어느 방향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그녀는 오른쪽 다리에서 가까운 구석을 맹렬하게 차기 시작했다. 미동도 없었다. 그녀는 점점 세게 발을 구르며 발길질 한 번 한 번마다 비명을 내질렀다. 다리가 아팠고 발목이 쑤셨다. 희미하게 부서지는 소리가 들린 것은 그때였다. 그 소리에 용기를 얻어 여자는 마지막 강력한 일격을 위해 아드레날린을 분비했다. 아드레날린을 분비했다. 빠직. 그녀는 가능한 한, 가능한 몸을 굽히고 손가락으로 어두운 구석을 탐욕스레 살폈다. 그녀는 작은 균열을 찾아냈다. 거기서 흙이 새어나고 있었다. 진흙 아니야? 여기는 자동차 트렁크가 아님 벌써 과, 산채로 관에 갇혔대요. 헉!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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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거?
자동차 트렁크가 아니래요. 겁나 더웠을 텐데. 막 통풍도 안 되잖아요, 거기는.
어, 통풍?
통풍이 안 되잖아요. 그 환기 같은 거 막 구멍이 없잖아요.
아, 맞네.
되게 겁나 더웠을 텐데. 대프리카보다 더웠을걸요?
어, 대프리카?
응, 대구랑 아프리카랑 합친 거예요.
아.
그래서 대프리카래요. 다시 할, 내가 할게. 너 두 번 해. 아니, 나 두 번 한다고. 너 두 번 하라고.
응.
일곱 번째 이야기. 내 손가락의 피아니스트. 아, 두 손가락의 피아니스트도 있던데. 그 양, 한쪽에 두 손가락. 한국인이던데? 누구셨지? 잘 모르겠네.
<clears throat>
시작하겠습니다. 내 손가락의 피아니스트. 노력조차 하지 않는구나. 다시 해! 굳은 손이 피아노 위를 춤춘다. 손가락이 미끄러지고 피아노가 신음한다. 내 아버지가 부끄러워하시겠어. 다시! 뿌연 신, 시야로 악보와 건반 사이를 오간다. 다른 음, 음표 하나를 놓쳤다. 더 빠르게 다시! 템포가 빨라져서 나는 또 삐끗하고 말았다. 그녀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다. 정말 구제불능이거나 오늘은 이걸로 끝이야. 나는 수치심에 머리를 감쌌다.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고 있었다.
바퀴 월묘 히사시 부리.
응? 뭐지?
<laughs> 어, 뭐지?
마루가 삐걱했다. 어머니가 부엌에서 돌아오는 소리다. 나는 몸을 떨었다. 세 손가락으로 피아노를 치는 걸로 이미 충분히 힘들다. 두 손가락으로는 더 어렵겠지. 응? 뭐가? 실수할 때마다 엄마는 주인공의 손가락을 자른다. 히! 히! 히!
음.
와, 인성 봐, 엄마 인성 봐. 와, 어떻게, 얼마나 이렇게 하려고.
월묘.
와, 심했네요.
월묘님. 방송 본다고? 으아.
실수를 할 때마다 엄마는 주인공의 손가락을 자른대요.
어쨌든
와, 인성 봐.
나중에 보러 가면 되겠지.
네네, 그러면 이만큼만 하고 얼마나 잘하는지 보죠. 한번. 나쁘군.